변신! 두두두루두루 뚜루두두 또또두두두 변신! 파리 브이로그 가는데 여러분들 뭐 약간 어떻게 찍어줬으면 좋겠나 있어요? 쭈낭 다음 주 파리 가는데 첫 해외라서 너무 무서워요. 이 준비를 많이 한 것 같은데 뭔가 빠진 것 같기도 하고 해가지고 조금 무섭습니다. 맞췄다.
맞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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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음.
Nice.
Nice.
야, 좋은데?
나이스.
어, 클로브 형님 aim 질이 맛있네?
그 요런님 혹시 친척 동생분이랑 같이 계세요?
아, 제 동생입니다.
아하.
아, 죄송합니다.
아, 아니 아니 아니야. 귀여, 귀여운 때라서. 그 혹시 지하실 있으면 아, 네네네.
아, 예, 죄송합니다.
부탁드릴게요. <clears throat> 아, 너무하다고? 아니, 나도 우리 유리 가둬놨었어, <laughs> 여러분들. 예? <laughs> 말을 꺼지 뭐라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어, nice.
변신! 두두두루두루 뚜루두두 또또두두두 변신! 안경모! <laughs>
찐따몬 아닌가요?
안녕하세요. Mid mid mid. 에? 야, 그냥 연막샷이 뒤졌어. 텔포 탔는데. Mid 많아, mid 많아. 피닉스랑 세 명 이상, 세 명.
오케이, 오케이. 저 mid 채우러 감.
오!
저 막혔어요, 저희 쪽. 야, 뭐야!
와, 사이퍼! 와우! 자, 네온님, 네온님 삼 kill 먹고 싶으면 일로 오세요. 요루님도 같이. 이거 팔아 써줄 테니까 A 나가자. 어때?
오케이, 오케이.
확인. 잘 싸고. 다 드셈.
아, 저 앉았음.
오케이. 빼도 돼, 빼도 돼.
야, 이씨.
거기까지. Carry.
야, 좋았다. 오멘형 브리핑 존나 맛있는데?
다른 건 더 맛있어.
아, 그거는 좀 안 궁금하긴 했는데.
에이메인 닉스.
뭐가 더러운데? 어, 알아, 알아, 너. 이 오빠는 석일홍이 습관이네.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렇게 상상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저한테 석일홍인 거예요. 제가 뭐가 맛있을 줄 알고요? 저 요리 잘해요. 저 손, 손 되게, 손, 손맛 좋아요. 사람들이 진짜 이게 색안경이라는 게 진짜 무섭다니까? 음.
까비 까비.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아쉽다. 아, 내가 텔 타지 말걸. Two main.
오!
예리당님 슈퍼 형 화이팅해.
화이팅! 오!
야!
Nice! 버스 존나 맛있고. <laughs> 야,
클로버 컷.
셋다 사이트, 셋다 A, 셋다 A.
응.
Nice.
야, 나이스.
아우, 야, 근데 시야각이 어, 아, 오늘따라 좀 무겁네. 아, 제가 원래 이거 오 알엠까지 가능하거든요. 자물쇠 오 알엠? 제 최대 무게가 오 알엠이에요. 아, 근데 이거 삼, 지금 세 개로 지금 좀 운동 좀 해야겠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야, 닉스 야물딱지네, 얘. 숏에 클로버 간다.
아, 쏘리.
숏에 클로버 간다. 어, 아니다. 잡았다. 하나 더.
위 피닉스.
아, 내가 지금 못하네. 아, 나 집중 좀 할게요, 여러분들. 오케이? 버스 받는 것도 미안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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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이걸 보여줘!
와, 지린다! <laughs> 나 버스 개달아! 버스.
오멘형, 오멘형. A 한 번 더 가능한가, 피망?
아, 그럼요, 그럼요. 바로 가능하죠.
아.
이상한 소리 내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네. Go! 다 맞았, 다 맞았, 다 맞았어, 다 맞았어.
아, 미친! 죄송합니다. 야, 나이스.
어이, 이거 뭐야, 씨! 아니, 클로버님 이럴 때는 mid push를 나와줘가지고 mid를 잠가줘야지. 이거 진짜 너 carry 못하면 진짜 뒤진다. 그러면 저 지켜보겠습니다. 아, 러브님. 하, 씨, 너무 아쉽다 이거 진짜. 아, <laughs> 아, 눈 간지러워. 아, 못해. 아,
아, 까비 까비.
이거 뭐야? 어?
아, 쏘리.
아, 이러면 나 매우 서운해 진짜. 나 진짜 매우 서운한데 이런 거? 이거 한마디 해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 우리 팀한테 한마디 따끔하게 해요 이거 진짜. 꼴찌를 라고요? 아니 뭔 개소리야.
삼십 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 까비.
까비 까비.
변신! 빡겜 모드! 이러면 좌우 균형이 맞지. 빡겜 모드 들어간다. 너네 나 자극시켰어. 빡겜 모드 발동! Let's go mid to B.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연막 여기랑 치고 여기 칠 거거든요, heaven에. 그리고 mid에 파라 쏠 테니까 mid 바로 뛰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 main 한 명만 가줘요. B main 한 명만.
연막 쳤다, 상대.
간다. 파라 하나 둘 셋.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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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뒤 나왔다, 뒤 나왔다.
가야돼, 앞으로 가야돼. 닉스 클러브, 닉스 클러브, 레이즈. 어, 닉스, 닉스 어딨어?
아, 씨발.
닉스가 어디 있었어요? 상대 닉스?
아, 닉스 여기 숨어 있었어요.
아, 쏘리, 쏘리.
야, mid에 세 명 보고 있었는데? 말, 말 돼? 피닉스, 페이드, 레이즈, mid 둘에 B 레이즈? 이러면 띡띠릭 띡띡 데드록 A다. 얘들아, A쇼 러시 가자.
오케이.
이거 A쇼 내가 팔아 써줄게. 어?
페이데이.
아, A쇼 가야 되는데. 아. 야, 메인 싸움 뜨자 그냥. 천천히. 연막 십삼 초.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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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연막 여기다 뿌리고 오른쪽 가 팔아 쓰면서 갈 거야. 얘들아 기다 기다. 오 초만. 오, 사, 삼, 이, 기다. 연막 쳤다. 가자. 팔아 쓴다. 하나 둘 셋 go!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Go go go. Nice. 됐어 됐어. 할 거 다 했어. Good.
아, 이게 죽어?
아, 근데 내가 A숏 가자 그랬는데 얘들아 진짜 데드록 위치 다 알려줬는데. Nice. 어?
어, nice.
설 되겠는데? Nice.
어, 가능한가, 이거?
딱 스물 발. 야, 딱 스무 발. 야, 되겠는데? 이거. 피닉스 양각 봐야죠. 조금 더 앞각으로 가야 돼. 그래야지 피닉스가 양각을 보거든. 좀 더 앞에서. 아이고, 이러면 이러면 안다. 이러면 안다. 야, 거기다 치면 안 되지. 네 앞에다 쳐야지. 와!
예?
<laughs> Yes! 얘들아, 얘들아, listen, listen. 내가 여기 데드록 있다 그랬는데 왜 A쇼 러시 가자니까 왜 A main 갔어? A쇼 진행시켜.
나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쇼 팔아 넣어줄게. 여기 이렇게 main을 사이퍼 형이랑 나랑 가자. 세 명 다 여기가. 바로 가자. 팔아 써줄게. Go!
어, B 레이즈다, 이거.
Nice. 가자 가자.
저 mid 남을게요, 이거.
잡아버려. 야, nice.
아, 너무 좋은데.
야, 오더 깔끔하지 그냥?
존나 맛있다.
나이스.
아, 이게 빡게 모드야 개들아. 알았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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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트. Nice.
뒤조심.
야, 씨티 하나.
뒤 하나, 뒤 하나.
내가 내가 시, 내 메인 먹어줄게. 내 마음 아프다. 네가 봐라.
오케이. 어때? 과감하게 그냥 나 너 일 대일 안 뛰게 할 거야 나는.
야, 너무 좋아. 사천이엔.
나 그냥 나 뛰어내려 나 같은 경우.
어허이.
빡게 모드 해제. 아, 나 너무 잘한다. 안돼 안돼 안돼. 해제 해제. 아, 너무 잘한다. 이거 안 되겠어. 우리 팀한테 좀 시련을 줘야 돼. 어디 가나요 보스터. <laughs>
시티 닉스?
일로와 이 새끼야.
빙 조심.
피해.
야, 오멘이 형 뭐야?
오, 나이스.
형 피해.
맛있네.
<laughs> 내가 좀 맛있어.
어,
약물 딱지네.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이거, 궁 조심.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요. 나이스!
지지 carry carry.
지지.
음 지지 니 음 이게 자물쇠 낀다고 저를 못 말려요.
찍찍.
제가 딱 말씀해 드릴게. 자물쇠 낀다고 저를 말릴 수 없어요. 이해하셨어요? 자물쇠는 그냥 그저 장식품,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잘하는 건 알겠는데 꺼드럭대니까 개꼴보기 싫네. 진짜로 가만히 있거나 별 아닌 척하면 멋있는데 말 존나 많네 개짜침. 야, 씨, 잘 들어. 네가 이 상태로 게임 해봐. 네가 이 상태로 게임하면서 안 꺼드럭거릴 수 있나 한번 해보라고. 나도 내가 대단한데 개 좀 꺼드럭거릴 수도 있지. 좀 봐주면 안 되니? 십새끼.
와, 면상보.
<laughs> 왜 콩맹맹해지냐고요? 잘 봐요. 왜 그러냐. 이게 코 열려있잖아? 살짝만 내려오면 코가 자동으로 닫혀요. 이해하셨어요? 제가 코맹맹이 소리를 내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코가 닫히는 현상입니다. 아셨죠? 변신 해제! <laughs> 아! 아! 오케이, 무튼 지지연 나이스. 아, 너무 잘하는데?